안녕하십니까? 아, 네트워크 마케팅 그것이 알고 싶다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clears throat> 왜 다단계를 사람들은 선택을 할까? 아, 시스템 소득 때문에 그런다 그랬죠? 그 다음에 왜 편견이 생겼을까? 이 부분은 아, 이강란 사건, 주수도 사건, 조희팔 사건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피해가 많아지면서 사람들이 많이 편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합법적으로 회사는 운영하고 있었지만 이제 회사가 아, 철수해서 많은 사업자들이 아, 시스템 소득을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는데, 어, 어, 시크릿, 어, 메리케이 이런 회사들이 에, 중간에 철수하게 됐었죠. 어, 그래서 그날 결론이 뭐였었냐면 회사 선택이 중요하다. 아, 그러니까 내가 잘못된 회사를 선택하게 됐을 경우에는 어, 시스템 소득이 중간에 없어지기 때문에 회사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요. 오늘은 음, 두 번째 시간 네트워크 마케팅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어, 다룰 거는 종합, 공정거래위원회에 등록되어 있는 회사가 백십이 개 회사가 되는데 이 회사의 종합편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뭐 뉴스킨, 유니시티, 허벌라이프 많이 들어보셨죠? 암웨이, 피엠, 애터미, 자, 그런 이런 회사들 말고도 다른 회사들이 있는데 어떤 회사들을 선택해야 되나 많이 고민되시죠? 자, 그런데 이분 있잖아요, 이분 도널드 트럼프. 어, 이분이 대통령 당선되기 전에 그 토크쇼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아, 당신이 모든 거를 다 잃고 다시 시작한다면 뭘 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도널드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찾아서 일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기자들이 아, 야유를 막 보냈어요. 음, 다단계에 대한 그런 편견 때문이겠죠. 그랬더니 도널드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당신들은 그 자리에 있고 나는 이 자리에 있는 거다 라고 해서 일침을 가했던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 중요한 거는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의 편견들을 가지고 있는데, 아, 이분은, 어, 그렇지가 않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어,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그 찾을 때 보면 어떤 거를 검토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 내용인데, 근데 우리가 보면 이렇게 자영업이나 직장이나 이런 투자 이런 거를 할 때도 자세히 알아보잖아요. 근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사람들이 많은 편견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를 선택을 하려면 정말로 검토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검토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이런 거예요. 먼저 씨유, 어, 그 다음에 회사, 도덕성과 경영능력, 그 다음에 제품, 어, 마케팅, 그 다음에 비전, 그러니까 회사의 비전이죠. 트렌드 및 사회 변화에 따른 그런 비전이 있느냐, 그 다음에 회사가 추구하는 이런 성공 시스템들이 있느냐, 자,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근데 처음부터 이런 거를 보지를 못하고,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다 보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지인이 소개를 해서 제품으로 가지고 어, 뭐 사업을 했다든가, 그 다음에 마케팅 플랜만 한번 들어보고 사업을 했다든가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먼저 그 내가 일을 할 때는 꼭 먼저 우선순위 되셔야 될 게 이 공정거래위원회 들어가셔서 검증된 내용들을 한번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보신 다음에 어, 이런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이렇게 알아보시면서 나랑 적합한 회사가 어떤 건가 이거를 가지고 어, 내가 앞으로 이 회사가 정말 비전이 있을 거다 이러면 이제 그 회사를 이제 선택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clears throat> 공정거래위원회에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보, 보시냐면 그 공정위 뉴스를 보시면 이제 여기 보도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보도 내용에 이제 다단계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자료들이 뭐 엑셀, 피디에프 뭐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요거를 다운 받으셔가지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이런 내용들 좀 보기 복잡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보기 좋게 잘 정리를 했으니까 이거로 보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네트워크 마케팅 그 공정거래위원회 종합자료 이십삼 년도 거 보시면 저 오늘 알아볼 거는 업체수, 어, 몇 개의 업체수가 있는지, 업체수가 있는지, 그 다음에 판매원수가 어, 몇 명인지, 그 다음에 매출액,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의 총 매출액은 어느 정도인지 이런 증가 추이들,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 백십이 개사의 업체의 매출 분포도, 그 다음에 업계의 매출 순위, 그 다음에 반품률, 기부액 이렇게 보실 거고요. 자, 여기 각 회사별 매출 및 순위 종합 분석은 이거는 다음 시간부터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 오늘 이야기 드릴 어, 내용들을 보면, 자, 업체 수 증가 추이를 보면 이천십 년도에 육십칠 개 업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한 백삼십 개 업체 이렇게 있다가 코로나 기간으로 인해서 좀 줄어들기 시작을 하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백십일 개사에서 백십이 개사로 이제 한 개 업체가 이제 증가가 됐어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판매 원수인데, 자, 판매 원수, 여기 이천이 년도에 보면 이제 판매 원수가 되게 많았다가 어떤 사건들로 인해 가지고 줄었다 그랬죠. 자, 이천십 년도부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백오십칠만 명이 그 네트워크 마케팅에 이제 회원들이 이제 등록이 되고 활동을 했었는데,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구백만 명이라는 그 멤버들이 어, 그 회원을 등록을 하고 거기서 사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점차 또 줄어들었죠. 이천십구 년, 어, 대비 이십 년은 영 점 삼 퍼센트, 이십, 이십 년 대비 이십일 년도에는 십일 점 칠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대비 이십일 년도에는 어, 삼 점 사 퍼센트가 감소를 했는데, 자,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대비 이 점 일 퍼센트가 이제 판매 수는 이제 증가가 됐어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 이제 시장 매출액을 볼 건데, 그 전에 잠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이천사 년도에 그 사조 오천억 정도를 하고 있다가, 아, 이런 사건들, 어, 주스도, 뭐 조희팔, 뭐 이런 사건들, 다이너스티, 뭐 이런 회사들이 폐업을 하면서, 어, 매출이 급격하게 이제 하락을 하다가, 어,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 이천십 년도부터 다시 정상적으로 이렇게 회복을 하게 되, 해, 회복하게 됐죠. 어, 그래서 이천구 년도부터 다시 보면 이조 이천억을 해서 여기 이천십오 년에 오조 매출로 지금 현재 계속 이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 대비 이십삼 년도에는 매출액이 전년 대비 팔 점 사 퍼센트가 이제 감소했다. 그러니까 오조 사천억에서, 어, 사조 구천억 정도로 매출이 감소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백십이 개사의 업체수 매출 분포도를 보면, 어, 백십이 개사 중에서 백이 개사의 총 매출액 분포도가 이십이 퍼센트예요. 그리고, 어, 열 개 회사가 총 매출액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요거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어, 암웨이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 애터미가 십팔 퍼센트, 피엠이 십이 퍼센트, 뉴스킨이 칠 퍼센트, 유니시티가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오 위부터 십 위권까지 회사가, 어, 오 개 회사가 총 십일 퍼센트 합쳐서, 그 다음에 나머지 회사들이 이제 이십이 퍼센트, 여기 백십이 개사가 아니라 백이 개사죠. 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일 위, 이 위, 삼 위 이 회사의 세 개의 업체 수만 보더라도, 어, 약 오십오 퍼센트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전체 매출 이렇게 보면 매출액이 천억 원 이상이 되는 업체, 어, 여기서부터는 한 천억 이상 되는 업체가 일곱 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매출액이 백억 원 미만 업체는, 어, 칠십 개 업체가 이 안에 들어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백억, 어, 이제 백억 이상 되는 그런 업체부터 여기 이제 천억 이제 요 사이 되는 회사들이죠. 어, 이 회사의 전체적인 매출 이제 순위나 매출액을 보면 이제 일 위부터 이제 이렇게 쫙 있는데, 여기서 천억을 넘어가는 회사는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유사나까지, 그러니까 암웨이, 애터미, 피엠, 뉴스킨, 유니시티, 허벌라이프, 유사나가 아, 천사백억을 지금 넘어가고 있는 회사들이고요. 나머지 이제 매나테크서부터 여기 라라코리아까지는 아, 오백억에서 한 팔백억 정도 되는, 그래서 여기 팔 위서부터 칠 위까지는 두 배 정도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또 급격하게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아, 사십이 위에 씨엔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백억 아까 매출 이렇게 된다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요 밑으로는, 어, 백억이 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오십 위권부터 여기 또 백 위권까지 보시게 되면, 아, 여기 오십억 이상 되는 업체들이 이제 약 이제 오십오 권에, 오십 위권에 이렇게 이제 분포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반품률인데요. 이 반품률이 그 보통 어느 정도 되냐면 매출액 대비 아, 일 점 구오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좀 두드러지는 회사가 이제 애터미죠. 반품률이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뉴스킨 코리아가 이제 사 점 사칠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어, 이 반품률을 왜 비교를 한번 해보셔야 되냐면, 이 반품률이 원가 비율하고도 강-, 어, 굉장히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반품이 왜 반품이 될까? 이렇게 보면 뭐 크게 이야기하면 뭐 일단 제품이 좋으냐 안 좋으냐 이제 이 부분이고, 이제 두 번째는 어, 마케팅으로 인해 가지고, 어, 어떤 그런 사업자들이 그런 반품이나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반품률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일 퍼센트대인데 그 애터미는 영 점 이 퍼센트를 반품률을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십일 년도 기부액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부액은 한 번만 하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한 삼 년치를 조사를 했는데, 암웨이는 이제 오억 정도 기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애터미는 이제 이십일 년도에요. 이백삼십오억을 기부를 하고 있었고, 피엠은 이억, 뉴스킨은 일억 칠천, 그 다음에 뉴스, 어, 유니시티는 구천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아, 구백만 원이네요. 그 다음에 카리스는 칠백육십팔만 원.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 들어와서는 암웨이가 이제 사억 오천, 그 다음에 애터미가 이백이십오억, 그 다음에 피엠은, 어, 일억 오천, 뉴스킨은 이억 팔천, 그 다음에 유니시티는 이제 칠천, 그 다음에 카리스 칠백육십팔만 원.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아, 암웨이가 이제 사억, 애터미가 백사십일억, 그 다음에 피엠이 백, 아, 일억 구천, 뉴스킨이 일억 오천, 유니시티가, 어, 팔억. 오, 유니시티가, 어, 저번보다 많이 했네요. 자, 근데 이거를 매출 대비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영 점 영삼 퍼센트, 아, 이렇게 피엠 영 점 영사 퍼센트, 삼사 퍼센트, 뉴스킨 영 점 영사 퍼센트, 유니시티 영 점 삼오 퍼센트. 그런데 애터미는, 어, 매출액 대비 일 점 오오 퍼센트. 그래서, 어, 어, 굉장히 차이가 매출액 대비 비율이 차이가 나죠. 아, 이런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총 기부액을 보니까 암웨이가 이제 십사억, 애터미가 이제 육백억, 그 다음에 피엠이 오억, 그 다음에 뉴스킨이 육억 오천, 유니시티가 한 구억 정도, 어, 구억 사천, 그 다음에 카리스가 천오백삼십육만 원 이렇게 기부를 했어요.
어, 이게 아쉬운 그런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어, 이십삼 년도에 이제 기부액을 보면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회사들이 이렇게 기부를 했어요. 그런데, 어, 좀 아쉽기는 한데 허벌라이프, 유사나, 매나테크, 시너지, 비아블 회사들이 또 기부액이 그 나오지가 않아서 조금 약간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어, 다른 회사들도 많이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도에 합계 기부액 비교를 해보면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이렇게 봤더니, 아, 암웨이 이제 이렇게 쭉 있고, 그러니까 육백억 이렇게 있는데, 여기 십 위권 밑으로 이제 도테라, 카리스, 엔젝타, 하이리빙, 인큐텐, 굿모닝월드, 프리즘 인터내셔널 이렇게 있는데, 어, 그래도 보통 십 위권 밑에 이제 그 일억대가 되지 않아요. 보통 그 삼 년 동안 총 기부액이. 그런데 엔젝타하고 그다음에 프리즘 인터내셔널은 어, 삼억 이천구백만 원, 그다음에 사억 육백만 원 이렇게 기부한 거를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이제 종합적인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더 올가편 오십삼 위에 지금 랭크를 하고 있는데 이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어, 내용들은 이렇게 알아볼 거예요. 어, 회사들을 알아보실 때, 알아볼 때 다단계 판매업 등록일이 언제냐, 그 다음에 매출액 변동 및 순위, 그 이천구 년도부터 해서, 어, 그 쭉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제품들이 많이 나가는지, 그 다음에 후원수당 지급액은 어, 삼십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잘 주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전년도, 전년도 등록 회원수 및 총 판매 원수, 그 다음에 단기 순이익 삼 년 이내에 아, 이익이 나는 회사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과거 삼 년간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시정조치를 받은 내역이 있는지, 그 다음에 기부율은 전자공시 시스템 자료를 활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후원수당 금액 수준별 지급분 보도라 그래서 거기에 이제 억대 연봉자가 몇 명이고, 그 다음에 오천에서 일억 받는 사람들이 몇 명이고, 이런 데이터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수령의 그 각 회사마다 몇 명이 억대 연봉자의 금액을 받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그 여기 보시면 회원수 대비 총 판매 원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사업자 분포도 이런 것들을 아, 그래프를 통해서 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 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한 회사씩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